저축은 미친 짓이다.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저축의 한계. 인플레이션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가가 상승하는 경제적 현상으로 돈의 실질 구매력을 감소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단순히 은행에 저축하는 것만으로는 이 인플레이션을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저축만으로는 부의 증식을 이뤄낼 수 없는 이유를 6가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1. 저축 이자율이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함. 일반적으로 은행의 저축 이자율은 1-2% 수준인데 인플레이션율은 이보다 높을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물가 상승률이 연간 3%일 때 은행에 2%의 금리로 돈을 저축하면 실제로는 자산이 1% 감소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납니다. 결국 저축만으로는 물가 상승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 돈의 실제 가치는 계속 줄어들게 됩니다. 저축은 자산의 실질 구매력을 감소시킴. 돈의 액수는 저축으로 증가하더라도 인플레이션 때문에 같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의 양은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10년 전 100만 원으로 가능했던 소비가 오늘날에는 더 높은 금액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저축만으로는 물가 상승에 따라 감소하는 실질 구매력을 보존할 수 없습니다. 3. 세금과 수수료로 인한 실질 수익 감소. 저축 이자에는 소득세와 기타 금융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예를 들어 은행 이자에 15% 이자 소득세가 붙을 경우 본래 2% 이자율에서 세금을 제하면 실제로 얻는 수익은 1.7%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는 물가 상승률을 더욱 따라잡기 어렵게 만들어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저축의 효과를 약화시킵니다. 4. 기회비용의 발생. 저축만 고집하는 것은 자산 증식의 기회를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식, 부동산, 채권 등 다양한 투자 수단은 물가 상승을 상회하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데 이러한 자산에 투자하지 않고 단순 저축만 할 경우 높은 수익을 얻을 기회를 놓치는 셈입니다. 저축은 자산 증식을 위한 기회를 감소시키고 장기적으로 자산의 성장 가능성을 제한합니다. 5. 정체된 저축은 경제적 자유를 지연시킴. 저축은 단순히 자금을 축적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 빠른 경제적 성장을 이루기는 어렵습니다. 반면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저축만으로는 장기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기 어렵습니다. 저축으로는 원금이 한정된 상태에서 자산을 불리기 힘들기 때문에 경제적 자유를 이루려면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6. 인플레이션이 지속될수록 저축의 가치가 더 빠르게 감소. 만약 인플레이션이 더 높아지면 저축의 가치 감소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예를 들어 높은 물가 상승률을 동반한 시기에는 저축한 돈의 구매력이 크게 하락하게 되므로 그만큼 더 많은 손실을 입게 됩니다. 물가가 오를수록 저축은 오히려 재산을 지키는 데 걸림돌이 됩니다.